정이 뚝 떨어지는 사람의 특징 다섯 가지. 사람을 처음 만날 땐 참 괜찮아 보입니다. 말도 부드럽고 겉모습도 단정하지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어느 순간부터 마음이 서늘해집니다. 같이 있어도 불편하고 연락이 와도 반갑지 않습니다. 정은 크게 무너지는 게 아니라 작은 실망이 쌓이며 사라집니다. 오늘은 정이 뚝 떨어지는 사람의 다섯 가지 특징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혹시 나도 모르게 이런 모습은 없는지 조용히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첫째, 약속을 가볍게 여기는 사람. 한두 번은 이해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사정이 생기니까요. 하지만 반복되면 마음이 식습니다. 다음엔 꼭이라는 말이 더 이상 믿음이 아니라 습관처럼 들릴 때 신뢰는 금이 갑니다. 약속을 지킨다는 건 단순히 시간을 지키는 게 아니라 상대를 존중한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둘째, 자기만 중심에 두는 사람. 대화는 늘 자기 이야기뿐입니다. 상대의 형편은 듣지 않고 공감 대신 자기 경험만 늘어놓습니다. 도움은 쉽게 바라지만 정작 주는 데는 인색하지요. 이런 사람 곁에 있으면 내가 투명해진 듯한 기분이 듭니다. 정은 그렇게 조용히 빠져나갑니다. 셋째, 작은 거짓말을 자주 하는 사람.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넘어갔던 말도 반복되면 마음속에 의심이 자라납니다. 저 말도 사실일까? 하고 스스로 되묻게 되지요. 신뢰가 무너진 자리에 정은 함께 무너집니다. 정은 믿음 위에 피어나고 거짓은 그 뿌리를 썩게 합니다. 넷째, 감정을 조절하지 못하는 사람. 기분이 좋을 땐 다정하지만 화가 나면 가시 돋친 말이 튀어나옵니다. 상대가 준비되지 않은 순간 감정을 그대로 쏟아내버립니다. 함께 있는 사람은 점점 긴장하게 되고 결국 피곤해집니다. 조금씩 거리를 두게 되고 정은 서서히 멀어집니다. 다섯째, 작은 배려가 없는 사람. 고마워. 미안해. 괜찮아. 이 짧은 말 한마디가 사람의 마음을 따뜻하게 합니다. 그런데 이 말을 아끼는 사람은 결국 무심한 사람으로 남습니다. 배려는 거창한 행동이 아닙니다. 상대를 향한 따뜻한 시선, 작은 말 한마디에서 시작됩니다. 그 작은 차이가 오래가는 정을 만들기도 무너뜨리기도 합니다. 사람의 마음은 쉽게 열리지 않습니다. 오랜 시간 쌓여야 가까워지지요. 하지만 멀어지는 건 순간입니다. 큰 상처 때문이 아니라 작은 실망들이 매일 쌓인 결과입니다.
혹시 지금 내 곁에서 조용히 멀어지는 사람이 있다면 내가 놓친 사소한 배려는 없었는지 돌아볼 일입니다. 그리고 반대로 나를 힘들게 했던 관계를 떠올려 보세요. 그 경험은 내가 어떤 사람과 함께해야 하는지를 더 선명하게 가르쳐 줍니다. 좋은 관계는 신뢰와 배려 위에 서고 그 위에서 마음은 천천히 자랍니다.